먼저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용인시 축구센터 덕영입니다. 심근환 골키퍼, 권도영, 김동섭, 장성환, 유승현, 이승원, 신승민, 조재훈, 박승호, 조동재, 홍지민 선수가 먼저 나왔습니다. 이어서 포항제철고입니다. 이승환 골키퍼, 이준석, 서현우, 강민준, 이동협, 윤석주, 이현주, 김종원. 자, 2020 전국 고등축구리그 왕중왕전 결승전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덕영, 오른쪽에 포항제철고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종원 선수가 왼발로 높게 붙여줬습니다. 수비 헤더. 세컨 볼 뒤쪽 다시 한번 박스 안쪽 살짝 잡아냈고 왼쪽 내줬습니다. 자, 스텝 over 이후에 크로스 막히면서 다시 한번 코너킥.
자, 공간이 있어요. 네. 자, 네.
골킥이 선언됐군요.
제철고 선수들도 워낙 개인기량이 좋고 터치 자체가 좋았기 때문에 좀 좁은 공간 속에서도 슈팅 찬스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자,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죠. 지금도 step over 이후에 자, 슈팅이 아닌 좀 크로스에 대한 선택이 있었고요.
네. 진영에서 공을 가져왔습니다. 포항제철고 역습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전진 패스.
자, 좋은 패스예요. 네.
자, 가운데 아크 정면이요. 왼발 슈팅! 정면입니다.
자, 순간적인 속도가 상당히 빨랐고 그만큼 양팀 선수들의 뭐 기싸움이라고 중원 싸움이 상당히 뭐 치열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오른쪽으로 이동해 있습니다. 장석환.
자, 좋습니다. 네.
한 명 이겨냈어요. 장석환. 두 명째. 그리고 가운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장석환 왼발 슈팅! 높게 벗어났습니다.
자, 측면에서부터 두 명의 선수를 좀 지쳐낸 이후에 덕영이 오랜만에 또 슈팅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자, 압박을 이겨내고, 그렇죠. 거리감은 있었지만 좀 답답했던 흐름을 좀 씻어낼 수 있는 슈팅을 한번 시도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장석환 선수가 왼발 슈팅을 한번 기록을 해봤습니다.
이상의 또 값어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프리킥 높게 왼발로 붙여줬어요. 헤더 뒤쪽 떨어지면 세컨 볼.
자, 네. 볼 살아 있습니다.
슈팅!
네.
못한 방어! 다시 한번 박스 안쪽에서 살짝 내줬어요. 슈팅까지! 또 막아냅니다. 뒤쪽에 김용학. 김용학 태클로 막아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전반전 마지막 휘슬이 울렸습니다. 용인시 축구센터 덕영대 포항제철고의 왕중왕전 결승전 전반전은 득점 없이 0대0으로 마감하고 있습니다.
전반전 제철고는 매 라운드마다 비슷한 형태의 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왼쪽에 포항제철고, 화면 오른쪽에 덕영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시작과 함께 넘어왔어요. 태클로 끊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가져왔어요. 덕영 가운데 넣어줬습니다. 버텨내면서 아크 정면 이겨냅니다. 박스 안쪽 찔러줬는데 아하.
네.
자, 모처럼 만에 덕영 선수들의 좀 모습을 볼 수 있는 공격 패턴이 보여졌습니다.
예.
네.
힘으로 한번 이 좁은 공간을 이겨내봤던 덕영이었습니다. 18번, 16번의 김지호 선수였고요. 오른쪽에서 공격을 펼치고 있는데 마지막에 또 수비에게 막힙니다. 자, 압박을 통해서 다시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덕영, 왼발 슈팅! 먼 거리에서 직접 한번 때려봤습니다.
자, 지금도 볼을 소유한 상태에서 빼앗긴 이후에 재차 압박이 들어갔기 때문에 또 한번 슈팅까지 또 연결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사실 빌드업 장면에서는 너무 좋은 패스들을 만들 필요는 없거든요. 네, 압박이 들어왔을 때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좀 볼을 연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무승부가 나왔을 시에는 곧바로 이제 승부차기로 진행이 됐었는데요. 결승전만 연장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압박을 통해서 하면서요.
네.
오!
오,
골! 오재혁! 선취골을 뽑아냅니다.
자, 지금도 빌드업하는 과정에서의 좀 미스가 나오면서 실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예.
네.
자, 이렇게 후반전 교체 투입된 오재혁 선수가 포항제철고에게 선취골을 안겨줍니다. 스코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자, 지금도 교체 들어온 선수거든요. 오재혁 선수가 후반과 동시에 교체 들어와서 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네.
자.
사실상 누누이 좀 빌드업의 과정에서의 좀 심플함을 유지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아쉽게 그런 부분에서의 좀 미스가 나오면서, 자, 실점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자, 그렇죠. 지금도 사실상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드리블을 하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패스 자체가 짧게 연결이 되면서, 자, 아쉽게 좀 실점을 하고 말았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도 드리블보다는 좀 쉽게 빌드업에 대한 연결이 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하지만 뭐 충분히 시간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죠.
계속해서 좀 덕영 선수들은 또 집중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
오재혁 선수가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선제골을 뽑아냈습니다. 1대0으로 앞서가는 포항제철고입니다. 측면으로 내주고 있습니다. 다시 최민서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현주 악정면 왼발 슈팅! 잡아냅니다.
자, 순간적인 측면에서의 연계 플레이도 좋았고요. 패스를 받은 이후에, 자, 그렇죠. 이 패스가 일선으로 연결이 되고 터치 이후에, 자, 왼발 슈팅을 한번 시도를 했습니다.
예.
네. 지금 실점이 나오면서 지금 1대0으로 뒤지고 있는 상태예요.
자, 스피드 살리고 있습니다.
자, 측면에 공간이 나왔고요.
왼쪽 측면이에요.
네.
김지호 끌고 들어갑니다. 김지호 박스 안쪽까지 step over 김지호 크로스!
자, 좋습니다. 네.
코너킥.
자, 저렇게 과감한 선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어쨌든 공간이 나오고 선수가 박스 안에서는 조금 더 과감한 선택을 시도할 필요가 있고요.
코너킥 왼발로 높게 붙여줬어요. 헤더 뒤쪽 세컨 볼 넣어줍니다.
자, 볼 살았습니다.
헤더 쳐냈어요.
네!
다시 한번 세컨 볼 슛! 골!
자, 네.
들어갔습니다. 2대0 포항제철고.
자, 지금도 코너킥의 형태가 좀 길게 연결이 됐고, 자, 헤더 슈팅 이후에 심근환 골키퍼가 좀 손끝으로 쳐냈지만 그 장면에서 또 들어가면서 추가골을 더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이준석 선수가 팀의 추가골을 뽑아냈습니다. 한번 득점 상황을 보겠습니다.
자, 코너킥이 그렇죠. 뒤쪽으로 흐르면서 자, 헤더 슈팅. 자, 이 장면 세컨 볼을 끝까지 집중하면서 밀어 넣으면서 사실상 첫 번째 헤더로 걷어내는 볼 처리 자체가 좀 아쉬웠습니다.
예.
네.
앞선 첫 번째 슈팅을 잘 건져냈던 심근환 골키퍼였는데 이 세컨 볼에 대한 슈팅을 막아내지 못하면서 포항제철고의 이준석 선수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2대0으로 앞서가는 포항제철고입니다. 자, 가운데로 전달됐습니다. 포항제철고의 공격 이번에 살짝 밀어줬고 아크 정면에서 슈팅까지!
자, 네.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마음 먹고 한번 오른발 슈팅을 시도를 했습니다.
네.
자, 이제, 네.
가운데에서 이 공간이 나오자마자 김종원 선수가 강력한 오른발 슈팅을 한번 때려봤습니다. 네, 수비에게 걸립니다. 다시 소유권은 포항제철고.
자, 터치 좋았고요.
예, 최민서 오른발 슛 쳐냅니다.
네.
최민서의 좋은 슈팅. 따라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앞쪽 넣어줍니다.
자, 좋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어요. 슈팅!
공간 있어요. 네.
세컨 볼 걷어냅니다.
오! 자, 이승환 선수가 잘 지켜줬고요.
예. 김지호 박스 안쪽 접어놨습니다. 다시 한번 접고 김지호 크로스. 수비에게 걸리면서 완벽하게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왕중왕전 결승전이 끝이 났습니다. 포항제철고가 덕영을 물리치고 이번 대회 우승팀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포항제철고 왕중왕전 울산현대와의 최다 우승 동률이었었는데 3회 우승에서 우승 횟수를 늘리면서 최다 우승팀으로 등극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고등축구리그 왕중왕전 결승전 포항제철고가 우승을 차지하면서 말씀해 주셨던 대로 울산현대를 끌어내리면서 최다 우승팀으로 올라서게 되는 포항제철고입니다.